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나아갈 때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의 육신을 붙드사 새 힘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고 지쳐있는 우리의 마음을 붙드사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올 때 정성껏 예물을 준비하여 드립니다. 드린 일천번제를 주님께서 받아주시옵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달고 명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귀가 믿음 맑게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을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굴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굴리어 널리 굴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사순절 넷째 날 수난 예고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아멘. 마태복음 이어서 마태복음 이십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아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아멘. 우리는 고난 받으실 것을 예고하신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오늘 성품 큐티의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종종 티비에서 무형문화재로 등록된 사람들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무형문화재는 명칭에서도 알다시피 형태가 없는 문화재를 가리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꼭 보존해야 될 특별한 예술적 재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본인 자신이 정통적인 문화재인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재능을 후대에 남기지 않고 죽으면 그 문화가 묻혀버리고 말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물러날 때가 되기 전에 재능이 탁월한 그 사람들을 선택하여서 그 재능을 전수해 줍니다. 그러면 그 문화는 그 후계자를 통해서 다시 다음 세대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잠언의 주된 목적은 지혜를 가리키고 지혜를 깨닫게 알기 위해서입니다. 잠언에서는 지혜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지혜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하여 기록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은 진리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위하여 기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록하신 목적은 우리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진리의 확실함을 깨닫고 그 진리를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은 그 말씀을 듣는 자로 하여금 지혜를 깨닫고 확신을 얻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읽고 그 교훈을 깊이 묵상하는 사람들은 지혜의 길을 깨닫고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잠언 말씀 안에는 험한 세상 속에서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 수 있는 길을 가르쳐주는 모략이 담겨 있습니다. 이 교훈들은 사람들을 쾌락과 탐욕의 노역으로 만드는 세상의 가르침과는 달리 지혜와 지식을 가르쳐주는 교훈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혜를 얻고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이 말씀들을 읽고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그런데 미련한 자는 지혜의 가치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지혜의 가치를 잘 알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의 교훈을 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입니다. 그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고 마음에 깊이 새깁니다. 마음속 깊이 간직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는 잘 듣지만 마음에 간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잠시에 그 말씀을 잊어버리고 실천하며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을 통해 듣고 새겨야 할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지혜자를 세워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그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에 새기며 깨달아 알게 된 그 진리를 삶에 적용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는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기록한 이유가 그 말씀을 배우고 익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깨달아야 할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 하반절 말씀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이 말은 너에게 묻는 사람에게 바른 대답을 할 수 있게 하려 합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야 비로소 내가 참되게 사는 길이 무엇인지를, 또 누가 참되게 사는 길이 무엇인지 물어볼 때 가르쳐 줄 수 있게 됩니다. 지혜를 구하지 않고 지혜가 없었을 때는 그 길을 알 수 없습니다. 왜 내가 살아가야 하는지, 무엇 때문에 내가 사는지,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얻고 나면 그게 눈에 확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는 순간은 마치 높은 산 꼭대기의 정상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곳에 서면 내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 수 있는 것처럼, 또 온 사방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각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가 생기면 보는 시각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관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하고, 그리고 진리의 말씀이 주는 지혜로운 교훈을 마음에 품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참되게 사는 길이 어떤 길인지 알게 되고, 그뿐만 아니라 참되게 사는 길을 묻는 사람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잘 귀담아 들어서 인생의 길을 깨달아서 그 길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누가 인생의 길을 물어볼 때 그 길을 정확하게 확신을 가지고 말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 바로 진리의 말씀을 기록하신 목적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공동체를 돌아보십시오. 그 신앙의 공동체 안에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좋은 교사, 좋은 지도자들이 있습니까? 가정에서는 부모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속회에서는 속장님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을 통해 신앙의 공동체 안에 말씀의 지혜가 더욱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이처럼 진리를 깨닫는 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진리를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가르쳐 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참된 진리는 일단 깨닫게 되면 또 다시 다른 사람에게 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진리를 깨달은 사람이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정말로 진리라고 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귀중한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것을 깨달은 사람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에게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잠언 말씀에 기록된 여러 가지 교훈의 말씀들은 그것을 읽고 실천하는 사람을 지혜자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진리를 깨닫게 되면 그것을 잘 정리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가르치게 됩니다. 이 원리는요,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은 우리가 받은 것 중에 최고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이제 우리를 통해서 또다시 다른 사람에게 전파되어야 합니다. 지혜의 교훈은 이 사람으로부터 저 사람으로 전해져야 하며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전해져야 합니다. 진리를 전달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진리를 전달할 사람이 없으면 진리는 묻혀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사람에게 진리로 반응하기 위한 지식을 확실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의 교훈과 진리의 말씀은 묻혀서는 안 됩니다. 진리의 말씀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복음 역시 개인에게 묻혀서는 안 됩니다. 복음은 받은 사람들이 그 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진리의 말씀은 다음 세대로도 전파되어야 합니다. 지혜와 진리 그리고 복음은 계속해서 우리의 자녀 세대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전파되고 가르쳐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고 가까이 해야 할 이유는 말씀 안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유익하고 실용적인 지식이나 우리를 해박하고 박식한 존재로 만들어주는 지식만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깨달아 할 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야 할 말이나 행동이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알기 전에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행동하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참되고 옳고 바른 것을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을 가지고 이 영원한 복음의 진리를 오늘 먼저 우리의 마음과 입술에 새기고 담대하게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행함으로 건강하고 균형 잡힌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깨닫는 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가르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가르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신앙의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지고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주님의 말씀에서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을 알고 행하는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의 부르심에 외면하여지 마옵시고 우리의 간절함을 주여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날마다 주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지혜를 얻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다음 세대에 성경을 가르치게 하옵소서. 이 세상이 특히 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후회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